아, 이거요? 스마트 오디오요.
스마트 오디오요.
아, 여기서 음악만 계속 듣고 싶어요.
왜 왜요?
좋잖아요. 스마트폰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스마트폰이 리모컨이에요.
Friends bad too. Oh, you got the swag sauce, you drippin' swag goo.
남자는
아유 아유.
지금 있는 자리에서 마음대로 선곡할 수 있다는 거?
자기가 원하는 음악을 선 없이도 들을 수 있다는 거.
홀에선 안 되고 응. 내가 노래 다운받은 그 거기서
엠피쓰리.
이게 음질은 어때요?
음질이요? 스마트폰하고 비교했을 땐 차원이 틀리죠.
어, 음질 테스트 하려고 그렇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네, 위치 괜찮은가요?
네, 여기는 스피커 음질을 측정하기 위한 곳입니다. 그 얼마만큼 좋은 음질이 나오는지 그거를 측정하기 위한 곳입니다. 예, 이 제품은 저음, 중음, 고음이 고르게 안정적으로 균형을 맞춰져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가장 편안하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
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뭐 갤럭시라든지 이럴 수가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고요.
그럼 이거 자체가 리모컨 기능이 된다는 얘기네요?
그렇죠.
아.
보통 오만 부, 십만 부 정도
지금 보시는
디자인 모델이고요. 씨디가 이런 게 필요 없으시면은 휴대 그 안드로폰이나 우리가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. 그 부분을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거리에 상관없이 끊긴 현상이 없고 원음에 가깝게 재생이 되기 때문에 고객님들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.
제 음악 듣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음질도 끊기지도 않고 무선으로 들을 수 있으니까 하나 사고 싶은데요.
아, 이 집 초콜릿 되게 살살 녹아요.
엄청 달아요. 이 집은 초콜릿도 맛있지만 제 마음대로 음악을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.
아, 제 핸드폰에 있는 노래를 들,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초콜릿을 먹으면서 좋은 음악을 듣고 또 그런 느끼면서 가시는 걸 원했거든요. 그래서
어, 카페에 가면 그냥 꼭 틀어주는 음악 막 듣게 되는데 저런 기능이 있으니까 제가 듣고 싶은 음악 넣어가지고 와서 들을 수도 있고 참 좋은 것 같아요.
그냥 거지니까. 아, 우리가 더 올라가요.
제 마음대로 일단은 제 장르에 따라서 들을 수 있다니까 일단은 편리한 것 같고요.
아, 여기 초콜릿도 맛있고 그 핸드폰으로 듣고 싶은 노래도 제가 골라서 들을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